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투자 파트너 김프로와 함께 그 HLB 오늘 짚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는데, 자, 여러분들 먼저 자, 오늘 지금 고가 라인이 팔만 사천오백 원에 오늘 저가 라인 얼마? 저가 라인이 지금 얼마? 칠만 삼천백 원. 와, 오늘 좀 커다란 변동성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나왔던 변동성 이상, 어, 이상까지는 아니지만 비스무리한 변동성을 보여주는데, 자, 요 음봉이 지금 왜 떨어지는가? 어? 왜 떨어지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죠? 자, 봐보세요. 일단 오늘 초장부터 좋았던 이유가 뭡니까? 자, 어제 마지막 관문 넘었다. HLB 간암 신약 미국 CMC 실사가 완료되었다. 그죠? 자, 요게 지금 실사가 완료된 거지. 우리가 이거 현황을 잘 알아야 됩니다. 실사가 완료된 거지 이 실사에 대한 결과가 발표가 된 게 아니에요. 물론 이 보안 사항이 뭐 그렇게 크지가 않아 갖고 무난하게 이거 같은 경우는 이 해결이 될 문제이기 때문에 어 그동안에 이제 HLB 에이치엘비의 그 리보세라닙이 문제가 아니었고 캄렐리주맙에 대한 어 문제가 좀 있었지 않습니까? 그 문제가 뭐 크리티컬한 상황도 아니었고, 그러면서 어떻게 됐어요? 지금 더 빨리 승인돼야 될 이 신약이 지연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자, 이게 이 클래스, 클래스 원으로만 이제 분류가 됐어도 지금 이미 승인 나왔고 지금 이제 팔고 있을 건데, 어? 어, 지금 현재 이제 클래스 투로 분류가 되면서 이제 올해 삼월으로 이제 delay가 된 거 아닙니까? Delay가. 근데 지금 말입니다. CMC 실사 관련해서는 이미 그 보안 서류를 제출을 했고요. 여기에 대한 실사가, 실사는 사실 어떻게 봤을 때 형식적인, 형식적인 것이었다. 어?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어? 자, 요거를 이제 보시게 되면 이 에프디에이의 지정 및 보안사항, 이 보면 별거 없었거든. 일부 미비한 이슈가 있었다라는 거지. 어? 캄렐리주맙 공장의 이런 생산 공정, 품질 관리, 씨엠씨에 문제가 있었는데 이미 완료가 됐고, 이제 실사는 완료가 됐고 이제 진행했고, 이번 실사는 이제 일 차 심사 때 보안사항 포함해서 모든 시설과 공정에 대해서 재점검 한- 한번 한 거예요. 그냥 무난하게. 무난하게 이거는 이제 어, 무난하게 해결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지금 이제 씨엠씨가 해결됐는데 왜 지금 주가가 안 오르냐? 그 기대감은 단기적으로 반영이 된 거고, 이제 아직 이 삼월, 아니 삼, 삼월까지 남았잖아. 불확실성이 그러면 지금부터 삼월까지 진행이 된다라는 거지. 그럼 삼월 에프디에이 결정만 지금 남은 상황이에요. 어?
비아이엠오 실사도 이미 완료가 됐고, 그죠? 그래서 이제는 결과만 이제 기다리면 된다. 자, 지난 이제 오월 달에 어, 우리가 요때 이제 기대감으로 이제 주가가 많이 올라갔어요. 많이 올라갔는데 이 씨알엘 이슈가 발행이 되면서 이게 굉장히 좀 이제 안 좋은, 어, 안 좋은 흐름을 보이게 됐, 됐죠. 그 이후에 그 사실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 하나가 어 이제 전체 생존 데이터, 전, 전체 생존 데이터가 기존의 이십이 점 일 개월에서 이십삼 점 팔 개월로 또 늘어났어. 이거는 이거 지금 이제 그 간암 치료제 중에서는 최, 최대, 최다 생존율 아니겠습니까? 그죠? 자, 그래서 이 요것은 당연하게 이제 승인이 나야 되는데 요런 좀 행정적인 절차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좀 늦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우리가 이제 에이치엘비를 투자해야 되는, 어, 그 명분은 명확합니다. 명확해. 아니, 요거 봐보세요. 다 내놓으라 하는 이 제약바이오 기업들, 어, 베이어부터 시작해갖고, 어, 그 아스트라제네카, 로슈까지 해봐야 에이치엘비의 전체 생존율에 다 미치지 못하는 데이터를 다 보여줬다라는 거지. 데이터로 봤을 때는 에이치엘비가 짱입니다. 이게, 이게 지-, 행정적인 문제로 지금 요게 지금 승인이 안 나는 거지. 이 병용요법은 진짜 거의, 어, 이미 뭐 에스모에서도 뭐 입증을 받은 바가 있지만 거기에 이번에 이제 에스코에 발표한 데이터가 더 높게 나왔잖아요. 어? 그러니까 추가, 어, 데이터가 더 높게 나오면서 지금, 어, 요, 요것에 대한, 어, 당연히 이걸 승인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행정적인 절차로 인해 갖고 지금 이게 늦어, 늦어지고 있는 거지. 통탄스럽다 이거예요. 자, 우리가 진짜 에이치엘비 지금 앞으로는 이 신약 기업들, 그, 그리고 이제 신약 그 에프디에이 이제 신약 허가 절차에 있어 갖고 앞으로 이제 일론 머스크 트럼프가 이제, 어, 집권하게 되면 어, 뭐 일론 머스크 사실 뭐 간소화 그 효율성 정부, 어, 도지, 그러니까 간소화시키 뭐든지 좀 간소화시키겠다는 건데 그 에프디에이 이제 승인 절차도 이제 간소화시켜, 어, 시킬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근데 이제 참 에이치엘비는 시대를 조금 잘못 타긴 했어요. 어, 굉장히 좀, 어, 좀 잘못 탔고, 지금 만약에 이제 시-, 신청을 했다라고 하면 또 이게 또 빠르게 또 승인이 됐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아무튼, 아무튼 지금 거의 고지에 다다랐다. 이제 승인 삼월 달, 삼월 달 딱 승인만 딱 받으면 됩니다. 자, 결국에는 지금 약물로 봤을 땐 전혀 문제가 없어요. 간암 위험 발생, 간암 발생 위험 요인과 관계없이 모든 환자군에서 높은 효과를 보이, 보였다라는 거지. 어? 그래서 경쟁 약물과 비교를 해봐도 얘네들은, 얘네들은 그레이드 일 환자에만 주로 효과가 있었던 반면 그레이드 일 같은 경우는 간 기능이 어느 정도 좋은 상태인 사람, 환자예요. 어? 당연히 좀 상태가 좋으니까 좀 효과가 나올 수 있겠지. 근데 안 좋은 사람을 좋게 만드는 게 더 좋은 거잖아. 그러면 지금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의 병용은 지금 그레이드 이 환자에 있어서도 더 우수한 효과를 낸다라는 거지. 더 상태가 안 좋은, 상태가 좀 삐리한 사람들한테도 이게 우수한 효과를 보인다라는 거지. 그리고 부작용으로 인한 이 치료 중단율이 또 가장 낮다라는 거고. 그리고 약물의 반감기가 열한 시간은 매우 짧기 때문에 부작용 발생 시 치료 중단이 용이하고 부작용 위험도 낮다. 이거는 뭐 포인트는 명확합니다, 여러분들. 음. 그러면 지금 왜 이제 주가가 빠졌냐? 일단은 이제 두 가지로 볼 수가 있겠죠. 두 가지. 첫 번째는 이 수급. 수급. 누군가는 여기서 차익 실현을 강하게 했다라는 거지. 누가? 그건 조금 이따 설명드릴 거고. 어, 두 번째. 두 번째 같은 경우, 첫 번째는 이제 수급. 수급의 요인이었고, 두 번째는 아직까지 어, 지금 요 이슈가 완벽하게 해결된 게 아니잖아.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차익 실현이 나왔다. 사실 이게 하나로 묶을 수는 있어요. 근데 이게 참 이 수급의 어떤 주체 중에 좀 더러운 애들이 좀 있거든. 수, 수급의 주체 중에. 그죠? 보시게 되면, 자, 여기서 오늘 이제 외국인들이 백만 주를 매도를 했습니다. 백만 주. 그럼 이 외국인들 누구냐? 그죠? 외국인들 한번 볼게요. 자, 요놈들, 요놈들, 제이피 모간, 모간 서울, 요놈들이 대량 매도를 쳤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 몇십만 주가 더 있어요. 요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신한증권 창구. 그죠? 신한증권 창구. 여기서 오늘 사십팔만 주가 매도세가 나왔다는 거지. 어? 그죠? 신한증권 창구. 이제 신한증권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이제 제약바이오 쪽으로 공매도를 많이 치는 그 증권사 중에 또 하나입니다. 이게 얘네들이 직접 치는 게 아니고 어떤 이제 외국인이든 누구든 잘 모르겠는데 검은 머리 외국인이든 걔네들이 걔네들이 우회적으로 이 신한증권 창구를 통해서 공매도를 이제 친다라는 겁니다. 어. 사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아, 못된 놈들이죠. 못된 놈들. 지금 뭐, 뭐 에이치엘비뿐만 아니라 다른 이제 제약바이오 종목들, 뭐 셀트리온도 대표적이고요. 그래서 신한증권 창구에서 오늘 대량 매도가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신한증권 창구랑 제이 저기 뭐냐 모간서울, 모간서울 그쪽에서 어 제이피 모건이랑 같이 같이 요렇게 매도세가 나오면서 어 주가가 조, 엄청나게 떨어졌다. 약간은 제가 이제 의심하고 있는 이 회사가 자산운용사가 하나가 있는데, 약간 대량 공매도 이제 보유자, 여기 보시게 되면 이 더제이 자산운용, 요 놈들로 사실 좀 의심이 되긴 되는데 이건 뭐 어디까지 저의 피셜이니까 요거는 어 조금 뭐 확실한 건 아니에요. 어쨌든 간에 요 놈들의 이런 매도세로 인해 갖고 주가가 저렇게 떨어진 거예요, 결국에는. 자, 그래서 오늘 커다란 변동성을 이제 보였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대량 그 거래 대금, 거래 대금 오늘 좀 뭐 적게 터진 건 아니잖아요. 거래 대금 적게 터진 건 아니지만 요렇게 거래 대금 터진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도 조금은 나와줄 수가 있겠습니다만, 지금 이제 지지받아 줘야, 줘야 되는 그 가격, 그럼 결국에는 현재 지금 밑에 이제 육십일선 깔려 있잖아요. 자, 요 구간, 요 구간을 지켜주는지를 일단 우리가 첫 번째 일 차 지지 라인대로 보셔야 됩니다. 자, 칠만 원 정도, 어, 일 차 지지 라인. 그리고 우리가 주봉으로 좀 넘어갔을 때 어떻게 봤을 때 지금은 약간 삼각 수렴 구간이란 말이지. 삼각 수렴 구간. 사실 과거에도 요런 이제 요런 좀 삼각 수렴 구간에서 어, 존나게 슈팅 빵 나왔는데, 빵 나오고 나서 요렇게 지금 수렴 구간을 지금 해주고 있는데, 자, 하단 추세 라인을 딱 그어 봤을 때, 자, 거기랑 지금 일치하는 구간이 대략적으로 칠만 원대에서 육만 한 오천 원까지, 어, 육만 오천 원까지는 지금 현재 여기까지는 추세적으로는 빠질 수가 있다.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니까 참고를 하시길 바래, 바라겠고, 오늘 이제 바, 간밤에 씨피아이가 발표가 되거든요. 요게 좀 이제 좀 음, 좋은 데이터가 나오거나 뭐 혹은 좋은 데이터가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면 증시는 좀 빠질 수가 있을 것이고, 약간 이제 예상치 이 점 구 퍼센트를 하회한다라고 하면 내일 좀 바로 반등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참고하시고 요 하단 라인만 잘 지켜지면 된다. 자, 어쨌든 우리 지금, 어, 삼월 달까지, 그러니까 한 뭐 다음 달까지는 우리가 좀 길게 보고 지금 보셔야 되는데, 만약에 내가 추가 매수를 하셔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기다리시고 제 영상을 보시면서 대응을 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족구 대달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